자, 611번 봅시다. 611번. Normal인데 normal 같지 않은 문제지. 보니까 각 A가 90도보다 크대. 그러면 둔각으로 넉넉하게 이렇게 그려놓도록 하시고 A야, B야, C야. 그런데 AB 대 AC의 길이가 루트 2 대 1이래. 그리고 선분 BH 길이를 A에서 BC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했을 때 목표는 이 길이를 구하라. 이게 목표야. <clears throat> 그렇다면 또 뭐를 줬어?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넓이가 18파이야. 아, 외접원의 반지름은 large R이 몇이다?
3루트 2.
3루트 2다. 그러면 일단 길이비를 1대 2라고 줬으니까 얘를 A라고 하시고 얘를 루트 2A라고 합시다. 그리고 요 AC라는 걸 써보기 위해서 AC 길이라는 M은 2R의 사인 이 친구를 세타라고 이렇게 놓을게요. 2R 사인 세타. 자, 미지수가 외접원의 반지름과 세타로 늘어나긴 하지만 이걸 가지고 할 수밖에 없지 뭐. 그치? 자, 그랬더니 2R 넣었어요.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6 루트 2 사인 세타고 AC 길이가 A인 거야. 아, 사인 세타란 걸 뭐라고 쓸 수 있다는 뜻이야? 6 루트 2분의 A인데 끝났네.
응?
뭐로 끝났지?
뭔 일이 있었던 거야?
AH 길이를 2라고 줬잖아. 따라서 사인 세타가 2 루트 2a분의 2니까 루트 2a분의 2다. 그래서 a제곱의 값이 12여서 a 값이 구해지지.
예? 진도가 너무 빨라요.
어떻게 다시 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집중을 해서 듣자, 되자. 다시 얘는 뭐야?
돼지.
야, 가방 좀 치워봐.
사인 법칙 쓴 거야.
어디서요?
나 있는 아니 다리 좀.
삼각형 ABC에서 쓴 거지. 삼각형 ABC에서 얘를 세타라고 놓으시고 얘를 A라고 놓으시고 AC라는 길이는 외접원의 넓이를 줬으니까 외접원의 반지름 써야 될 거 아니야. 사인 법칙 쓰겠지, 그치?
예.
그래서 세타랑 A라고 놔서 AC 길이 A라는 애가 2R 사인 세타인 거야.
아.
예.
그래서 사인 세타를 6루트 2분의 A라고 표현해 줄 수 있잖아.
저.
근데 수선의 발을 내려서 그 길이를 2라고 줬으니까 루트 2a분의 2다.
아, 저 루트 2분의 2다.
오케이?
그래서 삭삭김치.
A제곱 equal 12가 나오겠지, 그지?
음.
끝? 그럼 이제 X 나오지. 피타고라스 쓰면.
음.
그죠?
네.
자, 613번 보자.
자, 이거 잘 봐. 가에 sin A랑 sin C가 같대. 이거는 그치.
각이 같네.
쌤, sin은 각이 안 같아도 되잖아요. 하면 안 돼. 왜지?
한쪽에만 있어.
한쪽에만 있는 합치면
합치면 180.
그렇지.
180.
만약에 얘가 0도부터 180도여서 얘가 A고 얘가 C였다면 두 개 합해서 180도가 돼버리잖아. 삼각형에서 두 개 합해 180도면 B는 어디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얘는 A랑 C랑이 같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리고 나의 유형 그러면 코사인으로만 식이 써있어. 코사인 A에 2 코사인 B가 3 코사인 C라고 했는데 아까 방금 전에 A하고 C가 같다며. 그럼 코사인 A하고 코사인 C에 C를 A로 이렇게 바꿀 수 있지, 그지?
네.
B는 A.
정삼각형이네.
그렇지.
와, 뭐냐? 그냥 정사각형이랑 똑같이.
코사인 B가 코사인 A가 되니까 이거 무슨 삼각형? 정삼각형.
정삼각형.
음,
정삼각형의 넓이 나왔으니까 외접원의 넓이도 그냥 바로 구해줄 수 있지, 그지?
음.
넘어갑시다. 자,
문제 왜 이렇게 많아?
623번, 625번.
뭐?
623번 보시자.
아니 근데 서수형 있잖아요, 서수형. 이거 답지 없어요?
네. 서술형 답지가 왜 없어?
너 서수형 답지 있어?
요즘 몇 개 있어?
아니, 밑에 답은 없지만 해설지 있잖아. 이만큼 이렇게 두꺼운 거.
저 안 가지고 다녀서 몰라요.
그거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집에. 갖고 다니고.
그럼 찾아보세요. <laughs>
아, 자꾸 집이요.
파일을 올려줄까?
네.
아니요.
단톡에다 파일 올려드릴게.
네.
180을 올린다고요?
자, 623번 봅시다. 그림과 같이 AB 길이가 4.
오케이.
자, 혹시 누가 보고 뭐라고 할라? 책을 다 사라고 했고요. 답지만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laughs> 세상이 무서운 세상이라. 그지? 자, AB 길이는 4래요. 짜란. AB는 4예요. 자, AC 길이는 5래요. 짠. 그리고 뭐래? 각 BAC를 얘를 세타라고 하시고 코사인 세타 값이 8분의 1이라고 주어져 있어요.
음.
변 BC라는 선분 BC를 1대 2로 내분한 점을 D라고 하지. 이렇게 해서 여기를 D라고 하시고 직선 AB가 삼각형 ABC의 외접원과 만나는 점 중 A가 아닌 점을 D라고 하지. 그리고 BC하고 요 만나는 점을 우리가 D라고 얘기하세요. 아까 얘 1대 2로 내분한 점이잖아요. 1대 2.
좋아요. D에서 CE에 내린 수선의 발을 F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서 얘를 F라고 하지. 선분 FC의 길이 얘를 구하라는 게 우리의 목표야. 그러면 자, 이제 차근차근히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일단 뭘 어떻게 하자?
코사인 법칙해요.
그렇지. 구할 수 있는 애부터 먼저 구해놓고 시작해야지.
BC.
옳지.
이게
BC를 구해주면 뭐가 나와?
6 나와요.
6 나와요.
U.
6.
계산하면 36 나와서 BC는 6이야. 그런데 1대 2로 내분한댔으니까 여기가 2가 되겠고 여기는 4가 되겠다.
4.
그지? 자, 그 다음에 여기를 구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뭐를 구해주면 될까? 얘를?
코사인 법칙.
길이들이 다 나왔잖아. 근데 여기 4하고 6하고 5라는 길이가 다 나왔는데 나는 이 삼각형의 비율 가지고 여기로 건너오고 싶어. 건너와서 이 x라는 길이를 구하고 싶어. 그러면 요 각도 구해주면 되지 않나? 얘 각도?
어떡해요?
그러니까 얘 각도를 구할 방법이 없어. 근데 누구는 구할 수 있어?
BA.
얘를 구할 수는 있지.
어.
응?
아, 저 원주각 때리면 되네.
그렇지. 얘랑 얘랑이
아,
아.
원주각으로 같지, 그지?
근데 거기를 구하면
얘를 알파라고 해서 구하잖아? 그런 다음엔
그럼 다음 어떡하죠?
삭삭김치.
그 다음엔 또 뭐를 해보면 되지?
싹싹김치?
생각을 해보자. 일단 그래서
4분의 루트 5.
아니 근데 DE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그렇지. 우리 아까 배운 거 있잖아.
어디?
잘했어.
그래, 아까 전에 딱딱딱딱 곱한 거 같은데.
아까 우리 배운 거 요 별이 나오면 AD를 구할 수 있지.
네. 아,
그러면 아까 2 곱하기 4는 AB 곱하기 DE잖아.
예? 그런 걸 했어요?
아까 전에 그 닮음 했잖아. 닮은비 같다 했.
P, A, P 곱하기 B, B는 CP 곱하기 DP. 아까 했던 거.
예.
그래서 봐. 얘는 뭐로 구할 수 있다고? 요 별에 대한 코사인 값 구해주면 AD의 길이가 나와지지? 그러면 자, 길이 원과 비례 문제로 요 길이 구해줄 수 있겠다, 그지?
몇이에요?
구해주면 뭘까? AD부터 구해보면 AD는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7.
루트 11이 나오고요. 7 좀 그만해. 자, 코사인 세타, 요 별에 대한 코사인 세타 값 구하면 얘가 16분의 9가 나와요. 계산.
자체는 어렵지 않으니까 그냥 갈게요. 얘도 코사인 별이 16분의 5가. 그러면 이제 얼추 다 구해졌다, 그지? 방금 전에 우리 뭐 구했지? D 구했지? D 구했고 별 구했으면 요 삼각형에서 별이고 얘 구해주면 얘랑 얘랑 비율이면
예.
얘에 대한 사인 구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닌가?
어디야?
봐봐라. 사인을 구하기만 하면 얘가 4인이니까 x 구할 수 있겠다, 그지? 요것도 사인은 어떻게 구하지?
그냥 저것도 원주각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BA.
그렇네.
예?
BAD. 에이.
B, A, E?
EC가 저거 DE 두 배잖아.
어디?
어디 어디?
EC가 어딨어?
여기 있는 걸 같은데.
뭐라고?
EC가 아니 저거 닮음.
여기 여기
저 2, 4랑 2니까 DE 두 배가 EC잖아.
여기 코사인 여기 사인
그래서 2루트 11이다? 아닌데?
이거 지금 빗변이야?
예.
BC가 지름 아니잖아.
16분의
아니 지금 아니어도 되잖아요. 닮은.
2분의 2루트 11분의 1.
누구랑 누가 닮았다고?
아니 저거 A, B, D랑
A, B, B랑.
여기는 코사인.
아까 했잖아 D, E, C.
그다음에 여기 뭐
아까 막꼭지 역하고 별하고.
아, 닮았네.
왜 닮았?
아니 아까 전에 <laughs>
아,
아까 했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우야 뒤에서 좀 때려라 때.
우와.
<laughs>
잘했다.
잠깐만.
깜짝.
저 4, 2니까 두 배잖아.
EC가 루트 11분의 2.
그러네. 그러면 얘가 2고 4니까 얘가 얘 길이 나왔으니까 요 길이까지도 구해지겠네.
루트 11분의 8 저거 왼쪽.
아우, 좋아요.
진짜요?
해주세요 끝까지.
너무, 너무 계산이.
싫어. 대충 해. 자, 길이 끝까지 구해보고 넘어갑시다.
와, 마지막이다.
625번. 마지막!
왜 0까지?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에서 선분 AB 위에 AB랑 BD의 길이비가 3대 2인 점 D를 잡는데. 좋아요. 삼각형이 있어요. A야 AD 대 DB가 3대 2만큼으로 뿅뿅뿅 해서 D를 이렇게 잡는데. 자, 그리고 점 A를 중심으로 하고 점 D를 지나는 원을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얘랑 만나는 점을 E라고 얘기하고 이걸 선분을 이렇게 이었어. 그랬더니 이건 C고요. 얘를 B라고 하셨어요.
sin A 대 sin C가 8대 5래요. sin A 대 sin C가 8대 5.
길이비.
어우, 좋아요.
길이비. 길이비.
그러니까 A에 대한 길이비하고 C에 대한 길이비가 8대 5야.
오! 이미 5K니까 8K네.
그럼 여기는 8K가 되겠네. 좋아요. 5K, 8K. 또 가자. 그 다음에 삼각형 ADE의 넓이와 ABC의 넓이비가 9대 35래. 자, 요 삼각형의 넓이랑 요 삼각형의 넓이가 9대 35라고 했는데, 자, 우리 각 아까부터 얘기했던 거 이 각하고, 아니다. 외접하는 데가 아니잖아.
사인 넓이로 해요.
각이 같아요.
각이 왜 같지?
저 넓이니까 AD 곱하기 A가 A 그 9고 AD AC가 35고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A 각이 같아요. A가. 응.
아, 그런가?
네.
네, 그거예요.
네.
제가 그랬어요.
좋아요.
그러면 AC가 7K구만.
그러면 좋아요, 좋아요.
K는 모르는 거 아니야?
7K는 모르겠구만.
자, 일단 얘를 3의 3K라고 하시고 얘도 그러면 3K지.
3대 7이네.
K인 건 모르는 거 아니에요?
반지름이잖아.
오, 너 똑똑하잖아.
근데 각 A가 삼각형, 요 안에 삼각형이랑 바깥 삼각형에 sin A는 공통이잖아.
예.
2분의
AC가 7K.
근데 저희는 닮은 닮은
아니, 삼각형의 넓이를 ADE라는 넓이를 2분의 1에 3K 곱하기 3K 곱하기
뭐야,
너무
sin A라고 쓸 수 있고, 삼각형 ABC라는 2분의 1에 3, 자, 5K잖아.
A, D, 3, 2, 여기 뭐
5K에다가 AC를 곱해서
오케이, 7K죠.
이렇게.
sin A라고 쓸 수 있는데 이 길이 대 이 길이가 몇 대 몇이라고?
9대 35.
9대 35.
옳지. 9대 35래잖아.
AC가 7K구만.
7개 7개.
옳지. 9K제곱이니까 7K가 될 수밖에 없지, 그지?
EC는 4K구만.
좋아요. 얘는 4K가 되겠고 이 전체가 7K가 되겠다.
PBC?
자, 삼각형. 근데 얘 P가 지금 어디 위를 움직인대?
1 5 2.
그리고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갑자기 줬어. 갑자기?
외접원?
삼각형 ABC의, 그렇지, 사인 법칙으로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반지름이면 뭐에 대한 길이가 바로 될 거야?
사인 법칙. 각 A의 8K.
옳지. 각 A에 대한 sin A의 8K라는 친구가
14분의 8K. 14. 14.
14야?
14, 14.
14.
그렇지, 그렇지. 위 아래니까 14다. 그래서 sin A 대 8K의 비율도 구해줬어. 그럴 때, 잡아. 원 O 위에 뭐가 있대? 점 P가 돌아다니고 있대.
P요.
그럴 때 삼각형 A, 자, PBC 넓이의 최대값은 하고 물었거든.
맨 위겠네.
자, 맨 위라고 하지 말고 뭐라고 하고?
평행하는 접점.
여기서
수직.
반지름만큼.
수선의 발을 내리고 반지름만큼 더해줘서 여기가 지금 높이가 최대가 되겠다, 그지?
네.
자, 그러면 쟤는 여기는 3K가 될 거고 얘는 뭐야?
글쎄요.
네?
얘는 뭐야?
뭐라고요?
B가 없나?
쌤, 넓이로, 넓이로.
아니 뭘 말하는?
넓이로 하면 되죠.
뭐 쌤 뭐요?
얘를 3K라고 했을 때 여기서 내린 수선의 발 얘를 K로 표현할 수 있지 않겠냐?
넓이로 하면 되죠.
아, 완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AB 곱하기 AC 곱하기 그 사인 해가지고
근데 일단 사인
그렇네, 그렇네.
한 다음에 8K 곱하기 뭐로 하면 나타내면 되죠.
넓이로. 8분의 35겠네.
아, 사인 A 아니까 사인 A가 14분의 8K잖아요.
아니 그냥 아니
<gasps> 오,
와, 오늘 폼이 미쳤는데 그냥.
잘했네.
정말 형이야.
어때요?
자, 7분의 4K니까. 그 다음에 뭐라고?
그다음에 그 ABC 사인으로 넓이 구하는 거 하나 하고 그 A하고 수선의 발 내린 거하고 BC 곱한 거하고 넓이 같다고 두고 풀면 된대요.
왜 말끝이 흐려?
자신감이 없나 봐.
아니, 다 나왔어.
아,
그냥 OK 코사인 B 하면 돼.
아니 그냥 K를 구해요.
그래, 그냥 구해버리자.
OK 코사인 B가 뭐야?
맞네 그냥.
직각삼각형.
자, 그냥 얘를 x라고 놓고 얘를 8k-x라고 놓고
응?
야, 민호야, 손 좀 치워.
이쪽 피타고라스, 이쪽 피타고라스 같으니까 그거
안 보여.
아니
가지고
B를 알아 근데?
맘?
하지 말고?
K 비율 다 나왔는데 코사인 B 구할 수 있잖아요.
아, 코사인을 구해버리자고.
그냥 여기다
오.
똑똑이, 똑똑이.
아, 아.
근데 코사인 B를 어떻게 알아?
578이잖아.
코사인 A 구하는 아, 코사인 B를 왜
5K고 7K고
구할 수가 있어?
구하지?
이거 어쩌겠다.
8K니까 코사인 B 구해주세요.
아, 27 정도.
코사인 B를 구하면 높이가 그냥 나오겠네.
근데 길이 B가 사인 B야?
아, 몰라. 아니 근데 사인 A를 아는데 왜 코사인 B를 구해요?
사인 아니면 코사인이 그릴 수 있잖아.
코사인 A로 구하는 게 나아요.
코사인 A 구한 다음에 그냥 구하면
아니, 그래야 높이가 K로 표현되어지지.
아, 그냥 코사인, 아, 근데 코사인 B를
코사인 A 구한
코사인 B를 어떻게 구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인이 나와요.
야,
아니 저 그냥 어차피 K K K 다 날라가네.
코사인 B가 이건 뭐야?
아니 그냥 AB 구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마이너스 49였고 25 더하기 64, 2 곱하기 5 곱하기 8.
A 나오면 그냥
그래서
3분의 1 정도?
그래? 요거 하면 89잖아.
아니지 않아?
그럼 49 빼면 40이잖아.
2분의 1이요, 2분의 1.
아, 아, 비슷했다.
7분의 1.
비슷하다고?
<laughs>
코사인 B가 2분의 1이어서 그치, 사인 B는 2분의 루트 3일 테니까 여기가 뭐가 나올까?
2분의 69.
야, 근데 이거면 60도인 거 아니야?
아하. 네.
60도 맞아요.
코사인 B 60도네. 60도여서 2분의
2대 1 대 루트 3.
5루트 3.
5 루트 3K.
뭐야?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한 게 최대 높이가 되겠다, 그치?
아, 너무 어렵다.
K는 8분의 7.
야, 진짜 너무 어렵다.
아, 이거 고쟁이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맞풀이.
마풀이 고쟁이보다 어려워.
아우, 맞아요.
좋아요. 아유, 목소리가 막. 근데 우리 아까 구했던 요거 길이비도 구해줄 수 있는 거야?
2분의 5루트 3K.
근데 그거 왜 구한 거예요?
딱히 쓸 데가 없네.
아, 저걸 K를 구해야
다시 코사인 법칙 A에 대해서.
아, 이걸로 K를 구해야 되네.
그냥 K 바로 나오지 않아요?
K를 왜 구해? 어차피 최대값 구하는 거 아니야?
각 A에 대해서 다시. 그러니까 K를 구해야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최대값이 그치, 그치, 그치.
근데 sin A 알고 코사인 B 알면 그게 같은 거.
그런가?
그러네.
sin A가 코사인 B니까.
어떻게 K 어떻게 구해요?
자, 일단 뭘 구해야 된다는 거야?
K
K를 구해서 삼각형 PBC의 넓이의 최대값이니까.
근데 사인 A가 코사인 B니까 저거 같다 해가지고 계산하면 K 값 나오고 하고 계산하면은
쌤, 그러니까 쌤 그냥 K가 8분의 7.
좋아요, 좋아요.
똑똑이들.
똑똑이들, 겁쟁이들. 끝.
K가 왜 뭐라고요, 그래서?
패스 패스 패스.
패스. 계산해,
No
K가 뭐라고요, 그래서?
계산해.
time, no time.
7 K가 2분의 1이잖아.
No time, no time.
빨리 수요로 넘어가요.
계산해, 계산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장
수열해보자, 수열.
고쟁이 질문.
고쟁이 질문까지 해.
한 명이.
저기 sin A.
이건.